안녕하세요, 하루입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발주한 게 왔어요. 앞쪽에 주소랑 제 이름이 써져 있어서 이렇게 뒤로 뜯을게요. 엽서 같은 거를 좀 많이 발주를 시켰어요. 나 꺼내주고 올게요. 이렇게 왔고요. 이거는 오마이걸 지호 핀버튼이에요. 10개 무광으로 시켰고 하나만 뜯어볼게요. 이제 도안호 물품이랑 교환한 것도 있어서 여기 이름 보인 건 제가 따로 편집하면서 가릴게요. 그런 거 있어서 좀 넉넉하게 발주를 했어요. 이런 도안이에요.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진짜 예쁘죠? 지호 핀버튼 10개 잘 왔고요. 아, 이게 진짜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. 일단 요게 제 또 이게 편집하면서 가리도록 하고, 이게 명함이라 해야 되나? 이제 제가 그 쿠폰 몇 장 모으면 그걸 안 해가지고 뭐 명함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어썸블리님께 주문 제작을 맡겼던 거예요. 100장만 주문했고요. 제가 약간 랑데뷰 재질로 발주를 했어요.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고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100장. 이렇게 잘 왔고요. 일단 여기 엽서 먼저 뜯어볼게요. 여기 약간 재발주한 것도 있거든요. 제 생각보다 너무 엽서들이 잘 나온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안 뜯고 올게요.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 <clears throat> 일단 피치파티를 재발주했어요. 재질 아마 제가 몽블랑 화이트로 했거든요. 아마 그랬을 거예요. 근데 너무 색감이 너무 잘 나왔어요. 지금 카메라에서는 좀 밝게 나오는데 너무 잘 나왔고, 이것만 재발주를 50장 했고요. 이거는 이번에 새로 주문 제작 맡긴 엽서고 코튼 클라우드라는 엽서예요. 이렇게 일단 잘 왔고요. 그리고 마저 뜯어서 올게요. 이거는 세터님 도안인 허니퓨린이라는 엽서예요. 색감이 그래도 막 엄청 나쁘진 않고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이게요. <clears throat> 랑데뷰 재질이에요. 헉, 완전 예쁘죠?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발주하는 줄 알았는데 다 9대 13으로 한 줄 알았는데 허니퓨리는 좀 작게 했더라고요. 주문제가 맡길 때. 요것도 있는데 마저 뜯어서 올게요. 이렇게 이거는 마시멜로우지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. 거의 다 정안이고 이거는 승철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진짜 너무 너무 잘 나왔어요. 진짜 어떻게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아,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. 좀 예쁘게 정리 좀 해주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몽블랑 화이트란 재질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진짜 피치파트 너무 예쁘죠? 뭔가 글씨 쓰기 되게 좋은 재질 같아요. 이렇게 발주했고 이거는 랑데뷰 마시멜로우지? 아, 근데 진짜 뒷면이 너무 예뻐요. 진짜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제 명함까지. 진짜 예쁘죠? 지금부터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이 명함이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